렉스 레드 파워 변신!
토모 블루 파워 변신!
핑 그린 파워 변신!
비키 핑크 파워 변신! 로키 옐로우 파워 변신!
안키 레드 파워 변신!
스톰 그린 파워 변신! 페리 화이트 파워 변신!
포키 오렌지 파워 변신!
볼카 그린 파워 변신! 기차팀의 리더 나는 바로 사우루스!
캐티 블루 파워 변신! 어서 내 뒤에 올라타. 나는 켄트로사우루스.